안녕하세요. Rider Siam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플래그십 세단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을 만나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성능까지 이 차는 단순한 럭셔리를 넘어 진정한 품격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진짜 고급 세단이 무엇인지 함께 느껴보시죠. 이천이십육 년형 지구십은 기존 모델에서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담아낸 디자인은 처음 보는 순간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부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은 이전보다 더욱 웅장하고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양쪽에 자리 잡은 두 줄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지구십만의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이번 지구십에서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차체의 균형감입니다. 전장과 전폭이 살짝 늘어나면서도 전체 비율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측면에서 보면 긴 보닛과 짧은 overhang, 그리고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roofline이 마치 고급 쿠페를 연상시키죠. 도어의 라인 하나하나에도 정성이 담겨 있고, 크롬 몰딩과 휠 아치의 연결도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휠. 제네시스는 지구십의 새로운 디자인의 multi-spoke 휠을 적용했는데, 이건 단순한 알루미늄 덩어리가 아닙니다. 예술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움직일 때마다 빛을 반사하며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후면부로 가보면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두 줄 리어 램프는 지구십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완성하고, 넓고 낮은 리어 범퍼는 플래그십 세단의 안정감과 품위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테일 램프 아래 크롬 가니쉬는 차체의 볼륨감을 강조하면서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이 차는 디자인만 멋진 게 아닙니다. 성능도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지구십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부드럽고 강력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이 초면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민첩하고 고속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무엇보다도 지구십은 조용한 힘을 지닌 세단입니다. 엔진음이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가속할 때 묵직한 토크감이 느껴지죠. 전륜 기반 플랫폼을 사용하면서도 고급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인 에이치티알에이씨이 적용되어 모든 상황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심에서든 고속도로에서든 이 차는 항상 여유롭고도 우아하게 움직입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또한 대단합니다. 전자식 프리뷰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을 미리 감지해 서스펜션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조절해줍니다.
덕분에 요철이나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에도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죠. 이것이 바로 비행기 같은 승차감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이유입니다. 방음 성능도 이 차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는 물론 차체 전반에 걸쳐 흡음재와 차음재를 아낌없이 적용했습니다. 바깥 소음은 철저히 차단되고 오직 운전자와 차량이 하나가 되는 감각만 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똑똑한 첨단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물론 정밀한 레이더와 카메라 기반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장착되어 장거리 운전도 매우 편리합니다. 스티어링 어시스트의 개입이 자연스럽고 차선 유지나 차간거리 제어도 훌륭하게 작동합니다. 또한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주행 감성을 바꿀 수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스티어링 반응과 엔진 사운드까지 달라지며 마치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듯한 느낌까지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지구십이 여전히 운전자 중심의 세단이라는 점입니다. 플래그십이라고 해서 뒷좌석 승객만을 위한 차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까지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단순히 좋은 차를 넘어 브랜드의 철학과 자부심을 그대로 담아낸 걸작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예술작품이고 성능은 고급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정숙성과 안정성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경쟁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도 지구십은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디자인과 주행 품질에서는 오히려 앞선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가치 측면에서는 독일 삼 사 플래그십 모델들과 견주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분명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서 삶의 품격을 높여주는 진짜 프리미엄, 그것이 바로 지구십입니다. 오늘도 라이더 시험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멋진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